아, 정말 <laughs> 무서웠죠. 근데 저는 밖에 있- 있었다가 갑자기 들어온 상황이니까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뉴스로만 보던 상황인데 막상 투입이 돼서 좀 막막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자료를 본다던가 아니면 선배님들께 여쭤봐서 당시 상황을 알 수 있었는데요. 선배님들을 보면서 이렇게 많은 업무량을 어떻게 다 소화하시는지 생각을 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시작이었어요.
다 지난 그 상반기 삼월 이후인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요. 마스크가 부족 현상이 생김으로 인해서 저희 양천구도 한때 그 행복한 백화점에서 천오백 명 이상이 마스크 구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시적으로 몰려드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제 앞서서 잘 해왔다고 자부를 했었는데요. 어, 탁구장에서 집단 확진자가 발생이 됐고 집단 발산에 좀 시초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연일 언론에서 목동 탁구클럽 발이라고 해서 한 거의 한 달 동안 이렇게 언론을 장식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기억하기로는 검사한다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몰려오시고 전화통은 또 난리가 나고, 작년을 돌이켜보면 처음엔 두려움과 공포였고.
어, 제가 처음 역학조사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인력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한 다섯, 여섯 명 팀원이 현장도 나가고 뭐 병상 배정도 하고, 항상 케이스는 여러 가지라 확진자의 진술로 역학조사를 진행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사람이라는 건 기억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역학조사는 철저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방역을 시작한 건 한 십이 년쯤 됩니다. 양천구 보건소에 가면은, 음, 교육이 있습니다. 이런 방역법을 배우, 배우다 보니까 방역을 좀 해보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어, 내가 건강하려면 내 주변도 건강해야 되고, 아, 우리 전체가 안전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의료진들이 참 고생이 많으시죠. 방호복이라 그러나요? 그거 보면 막 답답하고 무거워 보이고 그러는데 참 칭찬하고 박수치고 싶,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체력적으로도 많이 솔직히 너무 힘들고 한 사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거든요. 방호복을 입으면은 물도 못 먹고 생리현상도 해결할 수가 없으니까 보통 한 백오십에서 이백 명 정도 하루 검사 인원이 있고, 저희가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큰 소리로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왜 소리치냐고 민원을 넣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긴 한데 격리를 관리하시는 분들도 많이 힘드시거든요.
일단 양성 판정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그러니까 증상이 없거나 경미한 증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입소를 하게 되고요. 생활치료센터 인력이 부족해서 급하게 파견 나가서 근무했었습니다. 이제 입소 당일날 제가 아빠가 이제 잠든 딸아이를 안고 입소하는 장면을 이제 보게 됐는데 참 안타깝더라고요. 이제 그 외에 지금 자가격리 되시는 분들은 역학 조사를 통해서 집에서 십사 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게 되는데요. 자가격리 앱을 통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가 격리자를 관리하는 것 자체가 힘들고요. 앱을 사용하지 못하는 어르신이 계셔가지고 설치까지 좀 애를 먹긴 했는데, 소상공인분들도 마찬가지로 자가격리자가 되시면 자가격리를 하실 수밖에 없는데요. 생계가 달려있는 문제라서 조금 어렵긴 하지만 전 국민이 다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뭐 어느 하나만 지금 힘든 게 아니잖아요.
또 종교시설 점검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에 주로 점검을 합니다. 또 실제로 저희가 어르신 사랑방이나 버스 정류장 방역 소독 작업도 하고요. 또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이제 이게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된 거다 보니까 이제 만전을 기했거든요. 맞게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렸었어요. 그리고 소소하게는 저희가 이제 양천구 전통시장이나 식당에 미리 이제 금액을 결제해 놓고 자주 찾아가는 그런 캠페인을 진행했거든요.
일 년 전에는 완전히 침체돼서 골목권 상권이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외식업 중앙회 양천구치하고 한번 협약을 맺어서 착한 소비 캠페인 한번 해보자. 먼저 착 선결제, 먼저 결제하는 가지고 운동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는 그 하나, 하나 더 사서 나눠주기, 그 다음에 가서 방문 포장해서 할인해주기, 이 세 가지를 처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착한 소비로. 그래서 총 이백오십삼 개 사업소가 작년까지 전부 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서 이게 전국적으로 이게 확산되는 착한 소비 캠페인까지 번지게 돼서 아주 뭐 모범적인 사례라고 생각됩니다.
아, 저 사실은 재미를 너무 잃어가던 시점이어가지고. 어, 나 진짜 눈물이 날라가네, 갑자기. 어, 잠깐만, 이거 찍으면 안 돼요? 근데 아무래도 집합 제한을 하다 보니까 손님이 많이 줄었고 수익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준 것 같아요. 대부분 한번 가보세요. 식당의 사장님들 표정이 어떤지. 아무래도 재난지원금이 어, 뭐 나오니까 임대료도 내고 뭐 알바들 월급도 줄 수 있고 하니까 그래도 도움이 됐죠. 예. 그리고 더불어 삼월 달부터 디지털 서포터즈 팀들에서 이제 지원을 받아서 이제 에스엔에스나 그런, 그런 컴퓨터, 모바일 쪽으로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지원해주는 정책인데, 제가 그동안 밀키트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진척이 되고 지금 다음 주부터는 출시할 것 같아요. 어, 빨리, 하루빨리 좋아졌으면 좋겠고, 백신을 지금 아무래도 아직도 안 맞은 사람들이 태반이잖아요.
연령대 순서로 접종을 할 계획이고, 우리 양천구 예방접종센터는 사월 십오일 시작으로 해서 양천구청 옆 경찰서 옆에 있는 해누리타운으로 잡았습니다. 이제는 백신이고 희망이 보인다고 생각하거든요. 처음 코로나 바이러스를 접할 때는 단순한 감기 바이러스라고 많이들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사태가 일파만파 커지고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부터 가장 극단의 사태를 예견하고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만이 극복할 수 있구나라는 걸 배웠고, 뭐 여러 가지 믿음 주시는 만큼 극복할 수 있다고 믿으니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십사 그렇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지역보건과에서는 집단 면역을 위한 그 이십육만 명을 접종을 목표로 예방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접종 후에 이상 반응에 대처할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고 집단 면역을 확보해야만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벌써 일 년이 넘었습니다. 에, 저희들의 또 이런 방역 활동에 있어, 있어 잘 따라주신 우리 국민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어, 우리 직원 여러분 정말 고생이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대로, 해온 것처럼 잘 지키고 또 잘 따라주신다면 모두가 잘 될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잘 학습해 간다면 다음에 유사한 감염병이 생기더라도 잘 극복해 갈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를 이해해주는 친구들이 있었기에,
아, 저희 우리 아이들이 있었기에,
장모님이 계셨기에,
남편이 어, 있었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있었기에,
동료 직원들이 있었기에,
가족이 있었기에,
묵묵히 일해준 우리 직원이 있었기에,
직원들이 있었기에,
내 아이가 있었기에,
의료진들이 있었기에,
동네 주민들이나
크게 불만 없이 잘 지켜오셨다는 부분,
격려해 주신 우리 주민들이 있었기에.